만약 세상에서 중국이 사라진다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세계 인구의 18%, 약 14억 명이 사라지고 글로벌 GDP의 17%가 공중분해됩니다. 단번에 세계 경제 구조가 뒤집히죠. 중국이 맡던 세계 제조업의 30%가 사라집니다. 전자제품, 의류, 식량 가공품이 단기적으로 대혼란에 빠지지만 곧 인도, 베트남, 멕시코 같은 신흥국들이 빈자리를 차지하며 세계 경제권이 다극화됩니다. 미국은 최대의 경쟁자를 잃고 단기적으로는 패권을 회복합니다. 하지만 유럽, 인도, 러시아, 아프리카 국가들이 동시에 세력 확장에 나서며 새로운 다극 체제가 열리죠. 미국 단극 체제가 아닌 힘의 재분배가 일어나는 겁니다. 지구 온실가스 배출량의 30%를 차지하던 중국이 사라지면 지구 대기질은 빠르게 개선됩니다. 하지만 동시에 세계 공장의 부재는 다른 나라들의 무분별한 개발을 촉진해 예상치 못한 환경 파괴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중국의 5천년 역사, 음식, 철학은 인류 문화에서 거대한 공백을 남깁니다. 그러나 다른 아시아 문화들이 세계 무대에서 더 큰 영향력을 발휘하게 되죠. 한국, 일본, 인도 문화가 글로벌 중심축으로 올라올 가능성이 큽니다. 중국의 부재는 곧 혼란이지만 동시에 새로운 균형을 만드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만약 세상에서 중국이 사라진다면 인류는 분열된 세상을 만들까요? 아니면 새로운 질서를 구축할까요?